안녕하세요, 안대장입니다. 아, 오늘 기가 막힌 데 나와가지고 구독자님 모시고 예쁘게 하고 구독자님이 오셨는데 이렇게 자연에 나오니까 어떠세요?
음, 좋네요.
<laughs> 자연에 나오니까 좋나요?
좋네요.
나쁘지 않죠.
네.
이걸 왜 하나 싶다면서요?
그러니깐요. 발도 이 모래도 으쓱으쓱거리고.
저 모래가 으슥으슥 거리죠. 모래가 으슥으슥 되는 것 때문에. 근데 모래를 으슥으슥 된다고 하나요, 보통?
음, 깔깔깔깔 하나?
근데 어, 말이 되네요, 으슥으슥도. 어쨌든 그래서 오늘 안대장이가 토요일 날 어, 그렇게 덥지도 않고 선선한데 촬영을 하러 나왔다가 우리 구독자님이 근처에 계셔가지고 이쪽에서 잠깐 합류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지금 도와서 찍어 주실 예정이라 이렇게 자리하시게 됐고, 차량 자체 이렇게 세팅하는 것 이걸 모르잖아요, 사람들이. 여자들이 이걸 또 모르고 그 다음에 이걸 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유튜브에 보면 엄청나게 많은 여자분들도 계신데 우리는 좀 새롭게 해서 한번 찍어 보려고 우리 구독자님하고 힘을 합치기로 오늘 우리 계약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그 오늘 촬영이 일 탄입니다. 그래서 이 세팅하는 것, 캠핑카 큰 차량도 있지만 이렇게 작은 차량에서 차박 모드로 오버랜딩 차량 세팅하는 거를 조금씩 알려드리려고. 맞죠?
네. 어쨌든 텐트가 있으니까 좋긴 하네요. 그늘져서.
이게 텐트가 아니고요.
네.
네, 이건 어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케이.
<laughs>
<laughs>
자, 아, 어닝이에요, 어닝.
아니, 음, 음.
이건 어닝이라고 하는 거, 그늘막. 자, 이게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있으면 차 있어야죠.
없으면 어떻게 해서? 그러니까 이거 없으면 못 나올 거 아니야.
짜증나지. 그쵸.
이렇게 땡볕이 지금 오늘.
음.
이 땡볕을 얘가 지금 가려주고 있잖아.
그러니까 완전 좋네요, 이거.
그렇죠, 좋죠.
탐나네.
음, 음. 자, 그리고 그, 그렇죠.
차랑 너무 잘 어울려요, 얘가.
그리고 이게 지금 보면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디냐. 일단 여기가 지금 한 달 후에는 여기가 강이에요. 강.
네.
강 바닥에 우리가 있다고. 그러니까 이 강 바닥에 이렇게 모래가 이렇게 평탄하게 되고 잔디가 올라와 있잖아요. 거기가 이렇게 지금 아직은 장마가 지기 전이라 물이 없어서 우리가 여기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종종 와서 서울에서 가까우니까 그래서 맛있는 것도 먹고 촬영을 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
네. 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 별칭을 하나 지어야 될 것 같아서 그거는 조만간 지어서 같이 이제 채널에 그 소통하는 이름으로 그렇게, 저는 안대장이라고 지어놨으니까, 그거 내가 진 것도 아닌데 사실. 아유, 그래서 어쨌든 나는 안대장이고 우리 구독자님까지 어 <laughs> 나쁘지 않네.
그럼 난 최대장?
최대장. 최대장 나쁘지 않네. 최대장 안대장 해가지고 음, 최씨거든요, 우리 구독자님이. 한번 찍어보면 좋겠네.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물통 바닥에 여기 모래라 지금 모래가 많이 묻어 있어 가지고 이게 별로 좋지 않아요 지금요, 발바닥이. 그래서 물을 좀 뿌리고 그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니까 제가 그쪽으로 자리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 아, 우리 최대장님, 이게 뭐냐 하면 차를 기준으로 저쪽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요렇게 그늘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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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 그늘막, 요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어닝이라고 한다고.
네. 네.
우리 일반 그 시중에 상점들도 앞에 테이크아웃 같은 거 하고 나갈 때 비 오니까 거기 대기하는 사람들 비 맞지 않도록 이렇게 그늘 펴놓잖아.
천막 있죠.
천막. 그걸 어닝이라고 한다고.
네.
자, 그 어닝이 자동도 있고 수동도 있고.
네. 어, 자동이 편할 것 같은데요?
그 자동이 편할 것 같죠. 자, 우리도 이게 자동도 있고 수동이 있어요.
네.
자, 그런데 자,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네. 네. 네.
저쪽 조수석부터 뒤에 트렁크까지 돌아갔잖아요.
네. 이 끝까지. 네.
자, 요거를 그래서 요 각도가 백팔십 도 플러스 저쪽으로 구십 도로 또 꺾이.
네. 이백칠십 도.
그렇지. 아이고, 어떻게 알았대 또.
근데 단번에 보이는 걸 뭐 이렇게 어렵게 설명해요?
<laughs> 아, 제가 원래 설명하는 병이 있어가지고. 자,
아니, 이렇게 하면 백팔십 도, 저쪽은 이백칠십 도.
자, 그렇죠. 이백칠십 도. 이백칠십 도 어닝이라고 해요. 이거는 캠핑 입문하는 사람은 다 알아. 그래서 땅바닥에다 텐트 치시는 분들 외에 그건 타프라고 하는 거고, 차량에 치는 이 어닝은 이백칠십 도 어닝을 했을 때 요런 각도로 요 이 섹션이 이렇게 구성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앉아서 지금 잠깐 말씀을 나눴고,
이거 삼백육십 도 왜 안 해요?
삼백육십 도를 해봐 의미가 없지.
왜요?
자, 왜냐면 대한민국 사이트들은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이야 이렇게 좀 넓어 가지고 그나마 좀 이런 공간이 형성이 되지만, 한쪽이 보통 좁거나 이렇게 넓은 데가 없어서 교행을 해야 됐다.
네. 네.
또 그래서 저쪽에 차가 오면 비켜주거나 아니면 저쪽에 또 다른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다고.
네. 아. 아니, 근데 비가 오면은 더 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삼백육십 도는?
음. 자, 비가 왔을 때는 이걸 한도 끝도 없이 넓히면, 넓은 사이즈로 제작을 하면 이걸 수납을 했을 때 너무 비대해지고 안 이뻐요.
네. 네. 네.
이것도 되게 큰 어닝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만-, 제작하는 제품 중에서 되게 큰 제품 중에 하나고, 비가 왔을 때는 어떻게 하냐, 이쪽 요 사이드에 이 월을 이렇게 또 달아, 하나씩 이렇게.
네. 네. 아, 네네네네.
그러면 비가 또 완전히 차단이 되겠죠.
아, 네.
자, 그래서 요거는 어닝이라고 하는 거고, 오늘 그 개요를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릴게요.
아, 네. 영상 봤어요.
요렇게 영상, 네,
이거 내려서, 내려서 여기서 고기 먹는, 거 먹고, 뭐 이런 영상들 봤어요.
네, 네. 보셨죠?
네.
네, 맞아요. 그렇게 해서 한번 하는 거고, 어, 분위기도 있고 나름 운치도 있어요.
분위기는 있어 보이더라고요.
우리 최, 최 대장님도 쉽게 안 붙네. 최 대장, 최 대장. 내가 발음이 이 혀가 꼬여가지고, 씨. 자, 어, 어.
체킹?
<laughs> 최퀸이지, 최퀸. 최, 아, 굉장히 어렵다. 하나 새로 만들도록 하고요. 자, 어쨌든 그래서, 네.
근데 저건 뭐예요?
어떤 거?
저기 뭐가 수납되어 있는 거.
어, 이게 뭐 달려있는 거.
네.
그 요새 차들은 이제 많이 달긴 하지.
네.
자, 이렇게 보면 우리 회사 로고가 붙어있는 이런 박스가 있어요.
네.
이 박스가 지금 보시면 차는 문이 닫혀 있잖아요. 이렇게.
네.
저는 자연을 좋아하지만, 굉장히 자연을 좋아하지만 벌레를 너무 싫어해요.
네. 네. 벌레 다 싫어해요.
최, <laughs> 최 대장님도 벌레 싫어하죠.
전 기절해요.
어, 나도 기절해요.
너무 싫어해, 벌레. 너무 싫어해서 이런 데 오면 무조건 문을 닫고 있어야 돼.
네.
우리 외국에 이런, 이런 overlander들 보면 문 다, 나는 그건 상상도 못해. 문 다 닫아놓고 있어야 돼서 안에서 짐 꺼내려면 귀찮잖아요.
네.
그래서 이 옆에 이렇게 자주 꺼내고 외부에서 꺼내야 될 짐을 수납하는 이런 수납 박스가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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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난 여기 토치하고 뭐 우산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여기다 이걸 보관하는 거고.
네.
자, 그리고 저건 뭐냐?
어, 저건 또 뭐예요?
네.
시야 좀 가리겠다, 운전할 때. 운전할 때 시...
시야 같은 거 중요하지 않아요. 자, 그리고 가리지도 않을 뿐더러 가릴 거면 저 위에 유리까지 얘가 다 올라왔어야겠죠.
아, 어,
자, 그러지 않으니까 그 시야는 가리지 않고.
아,
자, 이게 뭐냐?
얘는 무슨 박스인데?
이쪽, 그렇죠.
어?
짐을 넣을 수 있는 솔루션을 예쁘게 제작을 한 거예요.
아,
예쁘게라기보다 멋지게.
아, 이게 멋져요?
아, 나는 멋지죠. 우리 최 대장님 보셨을 땐 별로 멋지지 않죠?
어,
자, 그게 방수입니다. 방수. 이 차량의 그 스페어 타이어를 떼어내고 스페어 타이어 자리에 캐리어하고 이 박스가 들어가는 거예요.
네, 네.
당연히 방수고.
어, 뭐가 들어갔어요? 어, 문이 안 열려?
잠깐만 알려드릴게요. 자, 급하시죠?
제가 좀 성격이 급해요.
예, 저보다 급하신, 아, 저만큼 급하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보면 하나하나 설명을 드릴게.
네.
자, 이 스틸 프레임이 어, 스페어 타이어 자리, 스페어 타이어라는 게 뭔지 알죠?
알죠? 차가 망가지면, 바퀴가 망가지면 새로 끼는 거.
예, 알죠? <laughs> 네, 맞아요. 그냥 그렇게 적나라하게 표현하시죠. 굳이 뭐 어렵게 저 전문 용어 쓸 필요도 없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무슨 뭐, 씨, 우리가 무슨 뭐, 뭐, 뭐도 아니고. 자, 스페어 타이어를 제거를 하고 그 스페어 타이어 자리에 스틸로 된 프레임을 저희가 설계를 제작을 한 거예요.
음, 네,
자, 국내에 돌아다니는 에스유브이 차종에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이 돼 있는 차량은 모두 저희 이 스틸 프레임 캐리어를 장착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대표적인 차가 수입차에서는 이렇게 지바겐 시리즈하고 찝, 그렇지, 안에 어떻게 하셨대 그거는요?
네, 네. 아, 지프.
또 찝은요?
그거 좀 많이 봤어요.
네, 찝 랭글러가 있고, 그 다음에 도요타의 에프제이 크루저라는 차가 있고, 랜드 크루저라는 차가 있고, 국내에서는 그 정도 돌아다니고 있고, 국산 차 중에서는 갤로퍼라는 차가 있고, 또 뭐가 있냐.
네.
어쨌든 어, 요렇게 스윙 아웃 스타일로 열리는 도어 외에도 트렁크에 요청을 하시면 다 장착을 해주는 그런 타입이고, 아, 요, 음,
음, 음. 아, 네. 가격은 어떻게 돼요? 비싸면 또 못하지. 우린 돈이 중요하잖아.
아, 사실 얼마였더라? 아, 나 까먹었네. 근데 이게 나도 지금 책정을 아직 못했어요.
아, 그럼 저것도 얼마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딱 봐도 비싸 보여, 보이잖아요.
저거는 비싸 보여요.
이거는, 이건 싸 보여?
<laughs> 이거는 별로 그렇게, 쟤는 좀 뭔가 광이 나는데 얘는 광이 안 나니까 알루미늄 같으면 좀 비싸 보일 텐데 플라스틱이어서.
<laughs> 자, 이런, 음, 음, 내가 우리 구독자님 제가 그때 알루미늄 박스 내 거 뺏어간 거 그거 거, 에, 간지나고 럭셔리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건 좀 간지가 나는데 근데 얘는 좀 플라스틱이어서.
자, 이거는 왜 이러냐. 미국 군부대 박스가 이렇게 생겼어.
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제작을 해요. 그리고 이런 걸 더 원해.
아,
왜 이런 걸 쓰냐? 얘는 기스가 안 나거든.
나는데요, 지금?
아, 이거는 이렇게 하면 지워져. 이거 손, 손에 묻은 하얀 게 하는 거고.
네.
어, 쟤는 이게 에이비에스 소재인데 얘는 엘엘디피라는 소재라서 얘는 어마어마하게 튼튼해요.
음.
그리고 자외선을 계속 받잖아.
음, 쟤는 안 타네요?
얘도 튼튼한데 얘는 쉽게 깨질 수가 있고 얘는 쉽게 안 깨져요.
응. 아, 어,
그리고 쟤는 익스테리어적인 요소가 더 강하지만 얘는 그 실용성 위주인 거야.
음, 음,
여기다 계속 때려 싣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부력 박스라고 해가지고 혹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제 물이 불어나고 났을 때 이거를, 그렇지, 이게 바로 그런 역할을 하는 거야.
음. 네. 아, 홍수 나면 저 둥둥 떠 있으면 되네? 매달려 살면 되네?
내가 우리 구독자님 드린 그 알루미늄 박스도 그 역, 부력 박스예요.
네.
그거 다.
아, 네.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요 박스에 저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게 락이 있어요.
아, 아, 락이 있구나.
이렇게 열면 이 안에
아, 네. 뭐가 있어요, 여기? 어, 종이컵이네?
뭐 이거 모, 모기향, 그 모기향 거치대,
이거 뭐야? 아, 이게 모기, 이게 모기향을 어떻게 해요?
모기향을 갖다 놓는 거야.
아,
그 다음에 여기 뭐 조미료 통도 있고 가스레인지도 있고 막 있어요.
아, 이 모기향은 우리 말하는 그 모기향이에요? 이게 동글동글?
예, 모기향 써본 적 있어요?
동글동글?
예, 예, 동글동글.
오, 이거 야외에 가면 그런 걸 해놓으니까. 아, 여기다 올려놔요?
아, 거기다 올려놓고 있는 거예요.
어,
매달아, 여기다가 모기향을 달고 얘를 매달아 놓는 거야.
어, 오, 오.
모기향을 보통 이렇게 수평으로 왔잖아요. 근데 이건 이렇게 하들, 예, 가져가세요.
저 이거 하나만 주세요.
그렇, 어, 그렇게들 만들어서 팔더라고, 이쁘게.
좋네요. 아, 이거 괜찮다.
자, 그래서, 자, 보세요.
네, 네.
구독자님, 저 차 있죠?
어떤 차요?
아까 우리 그 인증 얘기한 차, 저 차 여기 왔잖아.
아, 어, 어, 어.
<laughs> 우리 아까 휴게소에서 봤는데. 자, 그래서 요렇게 요걸 쓰는 거고,
아, 네.
이게 봐봐요. 이 차 안에 있다 그러면 얼마나 불편하겠어.
그쵸.
꺼내려면.
공간 좁아.
어, 바로 여기서 이걸 해야 되는데.
일단 나 같은 깔끔이는 깨끗해야 돼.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감춰놓고 외부에 물 들어가면 안 되니까 방수 박스 쓴다 이거지.
아,
자, 그래서 이게 박스가 요렇게 또 들어가지만 너무 크면 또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박스 양 사이드에 부착되는 박스가 또 있어.
어, 아,
하나, 두 개. 그래서 그 두 개 박스가 추가돼서 하나, 둘. 오늘 난 아직 옆에 사이드 박스는 시간이 없어서 안 달았는데, 이렇게 박스가 하나, 양쪽에 두 개 해서 합이 세 개.
어디에 또 달아요, 그러면?
옆에 이렇게 다 달린다니까, 이렇게.
아, 이 옆에?
어, 양쪽에 하나씩.
여기다가?
어, 어.
이 옆에?
음, 여기 담, 다, 그 박스 다는 이렇게, 하, 이렇게 자리가 있잖아.
아, 아, 아. 아, 근데 이 무게가 다 견뎌요?
그럼.
아,
자, 그렇게 되고, 자, 이건 뭐냐. 이건 또.
네. 이거요?
이게, 이게 있으니, 이게 있으니까 여기에 이렇게.
아무거나 막 올려놓으면 되겠네.
그렇지. 뭐가 제일 좋겠어요? 장작.
옷걸이!
옷걸이는 우리 구독자님, 우리 최대장님 집 얘기고. 자, 이렇게 우리, 우리 같이 야전생활 하는 사람들은 여기에 장작을 놓는단 말이에요.
장작.
그 다음에 여름에, 여기, 여기도 지금, 여기도 지금 물가잖아요.
장작 조목한테 뭐 했어요? 네,
물가. 물에서 놀고 나면 옷이 젖잖아요.
네.
여기다가 옷을 넣고 그냥 주행하면 다 마른단 말이야.
말면 되네. 그러니까 옷걸이네.
음, <laughs> 그렇죠. 옷걸이죠. 자, 그래서 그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또 옷걸이 맞잖아요. 그거 달리면 되겠다.
네?
옷 매달고 달리면.
아, 맞아요. 옷 매달고 다니면 돼요. 이렇게 옷 매달고 다니시면 되고, 이렇게 와서도 우리 이렇게 의자 이렇게 걸어 놓고 얼마나 편해요.
네. 네.
자, 그리고
아, 일단은 이 차가 멋있어 보이네요. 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어, 좀 틀린 느낌이에요, 이러니까.
아, 그렇죠. 이 차가 지금 구독자님 지하주차장에 이 차 몇 대 있어요. 엄청 많잖아요. 그 집에도.
많은데 이 차가 왜 더 커 보여요? 똑같은 차예요? 아니면 이게 더 이렇게 커 보여서 사이즈가.
음, 그렇지. 아, 맞아요.
아, 이게 바퀴가 올라와서 그래요?
어, 바퀴도 올라갔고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어쨌든 아, 그렇죠.
음. 그래요? 바퀴 올라가니까 어쨌든 멋있긴 하네요.
그래서 그래서 저 찾아오는 거예요, 손님들이.
어,
자, 그래서 오늘 자 우리가 여기를 왜 왔냐.
네.
온 이유가 물론 최대장 소개도 하고 최대장 님을 붙이니까 힘드네.
네.
님을 빼고 최대장이라 하니까 쉽게 붙네.
어, 오케이.
자, 오케이.
마음대로.
아직 내가 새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최대장.
아, 나 저거 봤어요. 저거.
우리 내 채널 봤어요? 뭐, 뭐 하는, 뭐 하는 놈인지.
네, 내가 봤어요. 저 물 뿌려요.
그렇지, 물 뿌리죠. <laughs> 물 뿌려요.
<laughs> 네.
<laughs> 자, 물 뿌리죠.
근데 물통이 조그만데요. 영상 보니까 되게 많이 뿌리던데.
이게 조그만 게 아니야. 이거 봐봐요. 우리 보통 이런 물통 쓴다고.
그 물이 몇 리터 들어가요?
요게 팔 리터인가 그래요. 팔 리터.
오, 요게?
아, 요게 팔 리터.
그럼 요거는요?
얘는 이십이 리터예요. 이십이 리터.
이십이 리터.
이 길이가 지금 몇인데.
우리가, 아, 우리가 샤워할 때 몇 리터 쓰지?
성인 한 사람이 샤워할 때 우리 회사에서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 저런 차처럼 큰 캠핑카들 우리 만들잖아요.
네.
집에서 완전 풍족하게 쓰는 거 말고 쓰는 양이 칠 리터래요.
네.
칠 리터면 되게 적은 물 같은데 어쨌든 칠 리터 된다고 하더라고.
엄청 적어 보이는데? 말이 안 돼.
음, 그래서 칠 리터에 그 물로 샤워를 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우리 밖에 나와서 우리는 이박 삼 일도 쓸 수 있다. 이걸로 뭐 우리가 뭐 식수할 것도 아니고 샤워할 것도 아니고.
이 박 삼 일 동안.
자, 얘가 뭐냐면
걔도 물통이에요?
얘는 샤워 텐트예요. 샤워를 하게.
네네.
화장실.
어,
이거 우리 그 본 적 없죠. 근데 지금 피고 싶은데 귀찮아서 피기가 귀찮네. 어쨌든 여기에서 물을 쏘다가 여기서 텐트가 펴지고 여기 요 샤워 공간이 펴지는데 그 안에서 이걸 하는 내가 해볼게.
네. 물을 거기다 끌어다 쓰는 거예요? 네. 네. 아, 이 샵은 또 뭐예요?
자, 삽은 이런 데 와가지고 얼마나 삽이 피-, 제일 많이 필요한 게 삽이야.
아,
삽. 톱보다 삽이 더 필요해.
아, 아, 이렇게, 어, 어.
이 오지에 오면. 어, 어. 제가 이걸 필 테니까 이렇게 간단하다고. 여기에서 여름에는 우리가 샤워를 한다고요.
아, 이거서, 어, 그냥 옷을 옷 갈아입을 때 딱 좋다.
또 해수욕장 같은 데 가면 제일 중요한 게 옷 갈아입을 때. 왜냐면 되게 오랫동안 대기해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이렇게 모래 같은 거 털고 그냥 큰 타월에 딱 들어가면 되겠다.
그니까 그게, 그게 제일, 제일 많이 하는 게 그거야. 그 다음에 여기 가서 이게 이렇게 내려온다고 바닥으로. 그럼 거기서 뭐해? 화장실 놓고 화장실 쓰는 거야. 자, 그러면 그 꺼지나 안 꺼지나 잘 봐봐요. 배터리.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 네.
자, 가까이 와야 돼.
저거요?
응.
저기다 꽂는 거지. 나 영상에서 봤어요.
<laughs>
빨리 꽂으세요. 봤어요.
이렇게 해서 다 꼽혔어요.
안 대장님 얼굴은 안 나오고요. 아, 아 금방 꽂아.
아, 난 안 놔도 돼. 뒤로 가보세요.
아, 네네네.
이제 얘를 에어를 이제 주입을 시키면 돼요. 누르면.
네.
근데 에어는 주입을 내가 해놨어요.
네.
해놨고 요걸 열면
아, 실물 보니까 쉽다. 영상 보.
지금 나는 거 들었어요? 슉.
네네네.
자, 그러면 얘가
오케이.
이렇게 물이 나가는 거야.
안 돼요?
자, 나 지금 발이 너무 물이 마, 이게 모래가 묻어서 이걸 해야 돼 지금.
그러니까, 오.
그 다음에 이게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된다고.
네.
여러 가지가 되니까.
말 안 되는 사람 물총 쏘는 거.
그렇지. 이렇게 해서 물을 여기 싣는 거야. 근데 이제 이렇게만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이쪽에 이렇게 거치를, 지금 내가 거치하는 게 있는데 안 갖고 왔다고.
이해했어요.
그게 거치가 돼. 자, 그럼 샤워가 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얘가 물이 다 쓰면 어떻게 한다? 저 옆에 있는 아까 조그만 통 있죠? 그 물통을 저도 또 넣는다. 자, 그런데 얘가 지금 이십 리터가 넘기 때문에 충분하다.
저 해변가 갔을 때 다 차 바닥에 모래 막 떨어졌는데.
그러니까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끈적끈적한 모래로.
맞아, 맞아. 그렇죠. 이렇게 해서 물이 해결되면 우리가 물을 캠핑이라는 게 차 안에서 써야 될 물이 있고 그리고 외부에서 써야 될 물이 있어서 보통 우리가 제작하는 캠핑카들도 이렇게 외부에서 꼽는 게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고 이 차 자체가 오프로드 성향의 차량이라 이 외부의 익스테리어 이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디자인해서 만든 거라고요.
네. 네네.
이렇게 해서 크게 이런 식으로 나온 건 세계 최초예요. 그래서 일단 미국에 수출을 하려고 제작을 한 거고 미국에 수출을 오다를 받고 했는데 중국에서 나가는 게, 자, 어쨌든 그렇게 됐고, 그러니까 이거 금형을 투자를 해서 내가 만든 건데 우리 트럼프 형 그 세금 문제 때문에 제가 지금 잠깐 정지하고 있어서 그냥 한국에 먼저 출시를 사실 한.
네. 아.